안녕하십니까, 농부목사입니다. 저는 지금 밀모래 자연학교 양념채소 재배하고 있는 저희 농장 사농장입니다. 지금 마늘쫑을 뽑고 있습니다. 저, 아이고, 쭉쭉 나옵니다. 아, 마늘쫑도 요령이 있습니다. 요령. 자, 이제 약간 지금 덜 나온 거는 안, 잘 안 뽑히고요. 조금 넉넉하게 나와 있는 마늘쫑은 아주 쭉쭉 나옵니다. 에, 저희가 유황으로 계속해서 어, 재배를 했기 때문에, 오우야, 줄기까지 딸려옵니다. 야, 이렇게 해서 기다랗게 지금 뽑습니다. 에, 마늘쫑이 한꺼번에 나오면 좋은데 이것도 일, 일제히 나오는 게 아니라 조금 일찍 나오는 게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어서 나옵니다. 아, 마늘쫑 맛있죠. 에, 저희가 지금 어, 마늘쫑을 찾는 우리 고객들이 계십니다. 해마다 저희 유황 대서마늘 마늘쫑을 드시고 맛있다고 계속해서 구매하시는 우리 고객들 위해서 제가 또 이렇게 오늘도 택배 보내고 와서 마늘쫑을 뽑고 있습니다. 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제 그 마늘쫑을 드시는 분들은 일 킬로그램가 팔천 원이면은 좀 비싸지 않느냐 그런 생각도 드실 거예요. 그런데 이게 마늘쫑을 뽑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게 마늘쫑이 아주 맛있습니다. 살살 볶아서 양념을 해가지고 볶아 먹어도 좋고, 멸치 넣고 볶아도 좋고요. 또 이거 뭐 마늘쫑만 볶아서 양념을 해서 무쳐 먹어도 좋습니다. 이게 마늘로서는 이제 꽃을 필, 피는 거거든요. 꽃대, 꽃대를 올리는 건데, 마늘에 들어있는 영양소가 이제 이, 다 이 마늘쫑에 모아, 모아져 있죠. 특히 이제 유황으로 재배한, 예, 파종 때부터 종자 소독 때부터 이렇게 계속적으로 유황으로 재배를 했기 때문에 마늘 본래도 유황이 많이 함유되어 있지만은, 예, 저희 우리 밀모래 자연학교처럼 모든 작물을 유황으로 재배하는 그런 농장에서 이렇게 정성껏 키운 이 마늘쫑 건강에도 훨씬 좋고, 제가 또 정성껏 갖고 왔지 않습니까?
훨씬 맛이 있을 겁니다. 유황을 쳐서 맛이 훨씬 부드럽죠. 부드러운 음, 마늘 본연의 알리신이 가지고 있는 맛이 있잖아요. 그런데 유황으로 재배를 하면은 마늘이 맛이 부드러워집니다. 훨씬 감칠맛이 나고요. 또 건강에도 좋고 건강에 좋습니다. 체내에 있는 노폐물들을 배출시키고 활성산소 그거를 몸 밖으로 밀어내고, 아따매 잘 나오네. 아, 이거를 마늘쫑을 어, 너무 짜지 않게 어, 그렇게 장아찌로 담아, 담궈서 장아찌를 담궈서 오래 기다리지 않고 이렇게 새콤달콤하게 장아찌를 담아서 담궈 놨다가 그렇게 그것 뭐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되죠. 그래서 밥반찬 임, 요즘에 이제 봄 타시는 분들은 밥맛, 밥맛이 없어요. 밥맛. 그럴 때 이게 새콤달콤하게 장아찌로 담가서 드시면은 집 나간 입맛이 따라옵니다. 참 마늘 고맙네. 마늘이 한창 클 때는 또 이게 줄, 줄기도 어, 무쳐 먹으면 맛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마늘 쫑도 내어주고, 이제 오월 이쪽은 이 중부지방의 서태안 지역은 오월 이십오일 넘으면은 마늘들을 대서마늘은 캡니다.
싱싱한 마늘쫑, 영양 만점 마늘쫑을 뽑고 있습니다. 일 킬로그램 팔천 원인데 사 킬로그램 정도 한 관 주문하면은 사 킬로그램부터 택배비를 무료로 합니다. 삼 킬로그램까지는 택배비를 부담하시고요. 싱싱한 마늘쫑 소개해드렸습니다. 밀모래 자연학교 양념채소 명가 밀모래 자연학교 유황 대서마늘 사농장에서 마늘쫑을 뽑, 뽑으면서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 노래하는 농부 목사였습니다.